이 히브리 말의 루아크의 개념을 다 표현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안녕하십니까. 기장방송뉴스 세계선교 아카데미 소식입니다.
영어로 번역된 것은 일본 성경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해외선교협력위원회에서는 교단 파송 해외선교 동역자와 지원자, 그리고 해외선교에 관심이 있는 목회자와 신도들에게 우리 교단의 에큐메니칼 선교 전통과 교단 선교 정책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매해 세계선교 아카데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실 루아크는 영어로 표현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또 이 문제를 인식한 사람이 신약 끝이 신명기 제일 끝에 또 한 번 나와가지고 두 번 딱 했어요. 그 두 번 나오는 기법을 아까 뒤에 나오는 걸 힘, 그것을 가리켜요.
이번 제7차 한국기독교장로회 세계선교 아카데미는 2010년 2월 1일부터 2월 11일까지 기장 아카데미 하우스에서 개최되었으며 총 12명이 수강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을 실행하는 실행력이다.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의 에너지. 이런 인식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인식은 이 유의 세계는 뭐냐 하면은 미라는 거라. 미. 미와 선이라. 여기 보면
그때가 아마 또 변선환주 사건 그런 것도 아마 그 무렵이었던 것 같고요. 종교가 더 낫다고 이제 주장을 하고 반전도를 한다고 그래요. 하나님한테 공격적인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종교 스스로 수양을 해가지고 득도하고 그 구원받을 수 있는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서 먹이고 입히고 돌보고. 다 20대 때야 깊은 산속 마을 찾아다니면서 약을 하고 성령께서 늘 같이 하시고 곁에 동행하셔서.
교단의 세계 선교를 위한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던 이번 세계선교 아카데미는 눈이 내리는 북한산의 총회본부에서 포근히 마무리되었습니다. 기장방송 배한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세계선교 화이팅!